다이소에서 가성비 최고인 제품들 골라 소개해드릴게요. 여기저기 이동 가능한 이동식 이 단 선반 추천드려요. 제가 책상 아래 그냥 쌓아둔 물건들 정리하려고 구매했는데 생각보다 더 좋은 게 아래쪽은 수납 공간, 위쪽은 선반으로 구분되어 있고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한 바퀴가 있어 이렇게 넣고 뺄 수 있어요. 자주 사용하는 건 위선반에 올려두니 편리함 너무 좋고 원하는 방향으로 쉽게 이동도 가능해요. 활용도도 다양해요. 아래쪽에 책 넣어두고 위 선반엔 인테리어 해도 좋고 침대 옆에 두고 사이드 테이블로 사용하기에도 좋아요. 여러 소품 막 담아두기에 넉넉한 수납 공간과 가볍고 오픈된 디자인으로 물건 넣고 빼기에도 너무 편리해요. 조립도 어렵지 않아요. 바퀴 지지대와 바퀴를 먼저 끼워 준비한 뒤 하단 선반에 지지대 결합 먼저 해주고 그 위에 상단 선반 결합해준 후 아래에 준비해뒀던 바퀴 끼워주면 끝! 화이트 색상의 디자인도 너무 깔끔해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. 자주 품절되니 눈에 보이면 꼭 구매해서 사용해보세요. 다이소 인기템인 세제가 필요없는 청소수세미 소개해드릴게요. 세제가 들어있어 다른 준비 없이 물만 묻혀 사용하면 돼요. 필요할 때 그냥 하나 쏙 꺼내 쓰면 돼 너무 편리한데 베이킹소다 함유로 세척력 좋고 거품이 정말 풍성하게 나요. 이렇게 닦아주고 물 뿌리면 청소 끝! 반짝이는 게 눈에 보여 진짜 만족스러워요. 욕실에 욕조, 수전, 변기 청소하기 딱이고 주방 싱크대에도 사용하기 좋아요. 사용한 후에 그냥 버리면 돼 처리하기 간편한데 스펀지에 세제를 묻혀 재사용도 가능하니 마지막까지 알뜰하게 쓸 수 있어요. 한 손에 딱 맞는 크기에 한 장으로 다양한 곳을 청소할 수 있고 필요에 따라 잘라서도 사용해요. 한 박스에 총 열 장으로 넉넉하니 가성비 좋아 추천드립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쿠팡에서 유행했던 열두 겹 뜯어쓰는 행주가 이번에 다이소 열 겹 뜯어쓰는 행주로 나왔어요. 수세미 겸 행주인데 사용하다 더러워지면 이렇게 쭉 한 겹씩 뜯어내면서 다시 깨끗한 면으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흡수력이 좋아 물기, 기름기 제거에 뛰어나고 음식물 흘렸을 때 닦아내기 정말 좋아요. 부드러워 흠집 걱정도 없어 설거지할 때 수세미로도 사용해요. 조리기구에 기름이나 양념 많이 묻어 있으면 수세미 금방 더러워지는데 이때도 뜯어서 새 것처럼 쓸 수 있어요. 뜯을 때마다 색상이 계속 바뀌어서 진짜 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뜯어낼 때는 물을 충분히 묻힌 후 뜯어내야 잔여물 없이 잘 떼어져요. 떼어내면서 사용하지 않고 낱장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. 뜯어낸 행주는 버리기 전에 창문 틈 한번 닦거나 걸레로 활용해 더 알뜰하게 사용해보세요. 팩우유 먹고 남았을 때 보관 어떻게 하시나요? 큰 팩은 한번 개봉하면 나눠 먹어야 해서 하루 이상 냉장고 보관해야 하는데 냉장고에 넣어두면 아무래도 냄새가 배어버리고 팩을 잘못 뜯기라도 하면 닫아두기 애매해지고 쏟을 위험도 있는데 그럴 때 이 우유팩 클립 사용해보세요. 클립을 우유팩 상단에 끼워주기만 하면 완전 밀폐로 우유가 새지 않으면서 냄새 배임 없고 우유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 너무 좋아요. 우유팩에 개봉되지 않은 방향에 클립을 끼워주고 개봉된 방향으로 이렇게 반대쪽 내려주면 손쉽게 부착할 수 있어요.
다시 우유를 마실 때는 이 부분을 간편하게 올려주기만 하면 돼요. 투명이라 유통기한 확인도 돼 정말 좋아요. 두 개 들어있고 흰색도 있으니 꼭 사용해보세요. 이번에 출시된 신상으로 눌러먹는 멀티비타민이에요. 오백 밀리리터 생수나 탄산수에 끼워 돌린 후 꾹 터트려주면 쉽게 비타민 워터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. 저는 대부분의 시간을 실내에만 있어 햇빛 쬐기가 힘들어 비타민을 챙겨 먹어야 하는데 음료처럼 마시면서 비타민 챙길 수 있어 정말 좋아요. 멀티비타민으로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비타민 팔 종 백 퍼센트 채워주고 액상과당, 보존료, 합성색소 무첨가로 안심하고 먹어요. 비타민 알약 먹기 힘든 어린이들 먹기에도 편하고 맛도 좋아요. 챙겨 다니기 간편한 개별 포장으로 운동할 때 피곤할 때 챙겨 먹기 좋고 물과 함께 섭취해 적절한 수분 공급도 돼요. 한 박스에 네 개 입이고 맛도 사과맛, 포도맛 두 가지로 취향에 맞게 먹을 수 있어요. 만들어 먹는 재미가 있는 이 비타민 하루 한 캡으로 비타민 꽉 충전해보세요. 에스엔에스 핫템으로 품절 대란이었던 설거지 비누예요. 왜 이렇게 인기가 있냐면 베이킹소다가 함유되어 기름때 제거에 정말 탁월해요. 여러분, 주방세제 표준 사용량이 물 일 리터에 약 이십 밀리리터로 희석해 사용해야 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그냥 수세미에 짜서 사용하게 되면 식기에 잔류세제가 남아 우리 몸으로 들어오니 이번에 이 비누 사길 정말 잘했다 했어요. 잔여물이 남지 않아 깔끔한데 거품도 풍성하게 잘 나고 은은하게 레몬향도 나요. 여기에 설거지뿐만 아니라 과일 세척에도 사용할 수 있어요. 고체 타입으로 사용량 조절 쉽고 주방 청소할 때도 사용해요. 약 백오십 그램으로 꽤 크고 묵직한데 박스에 비누만 딱 들어있어 다른 쓰레기 나올 일 없고 다 쓰고 나서도 세제통처럼 쓰레기 생기지 않으니 이 설거지 비누 강추드립니다. 휴대하기 좋은 접을 수 있는 여행용 옷걸이 추천드려요. 접으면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에 얇고 슬림하면서 가벼워 여행 갈 때 부피 차지 없이 가져가기 딱 좋아요. 차에도 두고 사용하는데 중요한 날 옷 구겨지지 않게 걸어둘 수 있고 작아서 공간 차지 없이 필요할 때 꺼내 쓰기 정말 좋아요. 어깨 부분에 홈이 있어 민소매 걸기 좋고 이 단으로 펴고 접을 수 있는데 양말이나 끈 있는 옷 걸었을 때 이렇게 접어주면 흘러내리지 않게 걸 수 있어요. 끝이 둥근 라운드형이라 셔츠나 티셔츠 어깨 늘어남 없이 걸 수 있고 무거운 패딩을 걸어도 괜찮더라고요. 완전히 펼치지 않으면 사이즈가 작아 아기 옷 걸어두기에도 좋아요. 천 원에 두 개나 들어있어 가성비도 너무 좋으니 보이면 꼭 구매하세요. 폭 조절 가능한 다용도 보관 홀더 추천드려요. 홀더가 일체형이 아니고 두 개로 나눠져 있어 보관하려는 물건에 맞게 너비를 조절해 사용할 수 있어 정말 좋아요. 사이즈에 구애받지 않으니 활용도 좋고 자석 타입으로 냉장고, 철제 어디든 착 붙여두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주방에서 사용하는 것들 거치하기 좋고 현관문에 붙여 마스크나 메모지 놓고 쓰기도 좋아요. 원하는 높이에 원하는 방향으로 사용할 수 있고 최대 오백 그램까지 견뎌요. 화이트 색상의 심플한 디자인이라 더 마음에 들고 사용하지 않을 땐 이렇게 겹쳐서 공간 차지 없이 보관하기도 좋아요.
자석 부착 방비 세트 사용해보세요. 쓰레받기에 빗자루를 결합해서 사용하고 빗자루에 자석이 있어 철제 벽면에 착 붙여 간편하게 수납하기 좋아요. 이렇게 현관문에 붙여두면 어렵게 찾을 필요 없이 눈에 바로 보여 현관 청소할 때 너무 유용하고 냉장고나 캐비닛에 붙여 사용하기에도 좋아요. 먼지 잘 쓸리는 건 물론이고 크지 않은 사이즈로 자리 차지 적고 화이트 색상이라 깔끔해요. 보관하기 좋고 그때그때 바로 사용하기에 너무 좋은 이 방비 세트 추천드려요. 같이 사용하기 좋은 자석 부착 먼지떨이 소개해드릴게요. 일단 케이스가 있어 먼지 묻은 먼지떨이를 먼지 날릴 걱정 없이 보관하기 좋은데 케이스 뒷면에 자석이 있어 철제 벽면 어디든 붙여둘 수 있어요. 공간 활용 너무 좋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 사용하기 편해요. 브러쉬모가 촘촘하고 부드러워 먼지를 쉽게 흡착하고 깨끗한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하니 집에 하나씩 구비해두고 사용해보세요. 이건 이전에 품절대란과 단종으로 못 구했던 미니 클리어 섹션 파일과 비슷한 제품인데 지폐가 들어가기 딱 맞는 크기로 다양한 지폐를 보관하기 좋은 십삼 포켓 미니 섹션 파일이에요. 집에 굴러다니는 영수증도 같이 보관하는데 특히 여행할 때 지폐와 영수증 정리에 탁월해요. 후기에 많은 분들이 화폐 종류가 많은 베트남 여행 때 유용하게 사용한다 하시더라고요. 저는 시장 갈 때 자주 사용하는데 십삼 포켓이라 정말 다양하게 지폐, 영수증, 쿠폰 넣을 수 있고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더 만족스러워요. 인덱스 스티커가 포함되어 있어 섹션 구분까지 깔끔해 한눈에 파악 가능해요. 똑딱이 단추로 고정하는데 내용물 절대 빠지지 않고 상단에는 키링을 걸 수 있는 고리구멍도 있어요. 작지만 알찬 휴대성 좋은 이 미니 섹션 파일 추천드립니다. 여기저기 막 쓰기 좋은 손잡이 접시 사용해보세요. 음식 덜어 먹을 때 손잡이가 있어 앞접시로 사용하기 너무 편한데 뜨거운 음식이나 소스 담아 쉽게 옮길 수 있고 적당한 깊이감으로 흘러넘칠 걱정도 없어요. 일반 앞접시보다 훨씬 안정적이라 실용성 높아 자주 사용해요. 앞접시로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일반 접시처럼 반찬 과일 담기에도 좋아요. 손잡이 부분에 고리에 걸 수 있는 구멍도 있어 걸어 보관할 수도 있어요. 국내 생산이고 매트한 무광과 모던한 색감으로 갈색도 있어요. 천 원에 세 개나 들어있어 가성비 너무 좋아 추천드립니다. 이 청소용 집게 세트 꼭 사용해보세요. 샤워 후 욕실 배수구 보면 한가득인 머리카락, 손으로 집으면 찝찝하고 매번 장갑을 끼자니 귀찮았는데 이걸로 편하게 치울 수 있어 진짜 너무 좋아요. 집게 안쪽이 돌기 모양으로 머리카락 미끄러지지 않고 싹 잡아줘요. 휴지 집기도 좋고 청소솔이나 빗자루 모에 끼인 이물질 제거에 사용해도 좋아요. 집게와 거치대 세트 구성으로 보관도 편리하고 거치대에는 물 빠진 구멍이 있어 위생적이에요. 또 부착할 수 있는 접착판도 있어 공중부양 보관도 가능해요. 이제 손으로 찝찝하게 청소하지 마시고 청소 집게로 위생적으로 머리카락 청소하세요.
화장실 원인 모를 배수구 냄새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이 자석형 냄새 차단 배수구 트랩 사용해보세요. 트랩이 자석으로 되어 있어 배수구 마개가 물 흐를 때만 잠깐 열리고 자동으로 닫혀 냄새 역류와 벌레를 차단해줘요. 추가로 머리카락 거름망도 있어 이물질을 걸러줘 배수구 막힘도 방지해요. 무엇보다 설치가 너무 쉬워요. 그냥 하수구 스템만 들어서 기존 트랩 제거한 뒤 하수구 구멍에 트랩 쏙 넣어주기만 하면 끝! 물도 잘 빠지고 냄새 차단 잘 돼 가성비 너무 좋아요. 설치 전에 락스나 클리너로 청소 먼저 해주면 더 확실하게 냄새 잡을 수 있어요. 직경 삼 센티미터 호환으로 사이즈는 체크해서 구매하세요. 가로 세로로 회전하면서 사용하는 만능 감자칼 소개해드릴게요. 이렇게 돌려주면 용도에 따라 회전시켜 사용할 수 있어요. 면적이 넓은 채소 껍질 벗길 때는 가로형 칼날로 사용하고 길쭉한 채소 껍질 벗길 때는 세로형 칼날로 더 편하게 깎을 수 있어요. 옆쪽에 돌출된 부분은 감자싹 제거하는 데 사용해 정말 좋아요. 귀여운 디자인에 세워서 보관도 가능해요. 재료에 따라 편한 방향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 감자칼 한번 사용해보세요. 지금까지 영상 속 제품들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로 공유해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제품들 가지고 올게요.